승리 간절했던 손흥민, 베일 골 넣자 세리머니 하지 말고 복귀해. 허인회 기자. 손흥민이 동료들의 골 세리머니를 막을 정도로 승리를 갈망했다. 결국 직접 역전골을 터뜨리고 팀의 승점 삼 점을 선물했다. 이십이일 오전 영국의 런던에 위치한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서 열린 이공이공에 이공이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순연 경기에서 토트넘이 사우샘프턴을 이 대 일로 이겼다. 토트넘은 승점 오십삼으로 육 위로 올라섰다. 한 경기 덜 치른 사 위 첼시를 바짝 추격하는 데 성공했다. 사우샘프턴은 십사 위다. 토트넘은 전반 삼십 분 데니 잉스에게 선제 실점했다. 전체적인 경기력에서 우위를 잡지 못하고 몇 차례 위험한 상황에 노출되더니 결국 끌려가게 됐다. 후반 들어 공격력이 살아난 토트넘은 가레스 베일이 동점골을 터뜨렸다. 후반 십오 분 루카스 모우라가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 때린 슈팅이 수비 맞고 흘러나오자 베일이 받아 왼발로 감아차 골망을 흔들었다. 베일은 득점하자마자 두 팔을 벌리고 뒷걸음질 치는 세리머니로 동료들과 기쁨을 만끽했다. 세르주 오리에, 지오바니 로셀소, 모우라, 세르히오 레길론 등이 베일을 끌어안고 좋아했다. 이때 손흥민은 혼자 골문 안에 있는 공을 주운 뒤 세리머니하고 있는 선수들에게 달려가 복귀하라는 손짓을 보냈다. 역전골 넣을 시간도 부족하다는 의미였다. 손흥민을 본 동료들은 일제히 흩어져 토트넘 진영으로 뛰어갔다. 이번 시즌 토트넘의 현실적인 목표는 이피엘 사 위다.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매 경기 승리가 필요한 시점이다. 더군다나 시즌 초반까지 선두 경쟁을 펼치던 토트넘이 추락을 거듭하고 있는 상황이었다. 최근 주제 무리뉴 감독이 성적 부진으로 경질됐고 라이언 메이슨 감독 대행이 임시로 팀을 맡은 뒤 첫 경기였다. 직전 세 경기에서 이 무 일 패로 저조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었기 때문에 분위기 반전이 필요했다. 해리 케인이 부상으로 빠진 가운데 에이스 손흥민이 앞장서 동료들을 지휘했다. 결국 손흥민은 후반 추가 시간 역전골을 기록하고 토트넘의 승점 삼 점을 선물했다. 레길론이 얻은 페널티킥을 침착하게 차 넣었다. 간만에 승리하며 분위기를 끌어올린 토트넘은 사 위 탈환의 발판을 마련했다. 사진 게티 이미지 코리아.